안녕하십니까. 투엑스원 포수점 카돌입니다. 이 차는 신차 검수 및 언더코팅 하고요. 이 언더코팅은 어제 끝났습니다. 오늘 한마디로 전처리 작업이죠. 전처리 작업 다 하고 지금 유분 제거까지 다 끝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유리막은 플래티늄 골드를 지금 시공할 차량입니다. 보이시죠? 차량은 이렇습니다. 전처리 작업 끝나서 이제 이렇게 차량을 이제 유리막을 얹이고 이제 열 처리하는 과정만 남았습니다. 차량 이렇게 아반떼 차량 유리막 얹기 전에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언더코팅이 됐던 유리막이 됐던 신차를 뽑으시면 비용이 안 들어가요. 어떤 비용이 안 들어가냐? 언더코팅은 시간이 지나면 이제 녹이 발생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녹 환원제 값이 안 들어가고요. 신차는 녹이 발생되면 안 되죠. 그러니까 발생되기 전에 그런 걸 하는 거잖아요. 시공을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원래 시공값만 받고 하는 겁니다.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고요. 한마디로 이제 신차 했을 때 해야 되는 품목이 뭐냐면 당연히 썬팅하고 이제 블랙박스는 하시잖아요. 근데 유리막하고 언더코팅은 필수로 하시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차를 오래 타실 거고 아니면 5년을 타고 다니시더라도 보증서가 다 나가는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썬팅도 마찬가지로 싸구려 썬팅보다 보증서가 나가는 썬팅지가 좋아요. 왜냐면 그게 문제가 발생됐을 시 AS를 해주는 품목이기 때문에 저 또한 언더코팅은 폐차할 때까지 무조건 AS 해드리고요. 무상으로요. 제품에 문제 있을 시. 대신에 유리막 코팅은 2년이라는 보증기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참고적으로 2년보다 더 높은 거 저희 매장에서 가장 고가인데 그거는 이제 그래핀 코팅, 그거는 7년 동안은 제품에 문제 있을 시 AS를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언더코팅하고 유리막을 하셨기 때문에 뭐 신차 검수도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유리발수 코팅도 서비스를 해드립니다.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제 마음입니다. 저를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들한테는 제가 어떻게든 저희 제품이 좋다는 걸 다 인지하시고 가셨던 분이에요. 이분도 맨 처음에 이제 모닝차를 타고 오셔서 한번 유리발수 코팅을 한번 해보셔라. 코팅이 된 차와 안 된 차의 차이점을 느끼시고 신차를 뽑으셨을 때 저한테 의뢰를 하셨어요. 신차 검수도 저한테 적극적으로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썬팅 분발도 하고 싶었는데 일단 그 계약자, 그러니까 한마디로 딜러죠. 딜러분과 어차피 얘기가 다 끝나서 그거는 좀 아쉽다. 근데 변경하고 싶은데 하시고 싶으면 이제 굴뚝 같았어요. 그분도 저랑 대화를 할 때, 상담을 할 때. 그 대신에 그거는 이렇게 곤란하시면 썬팅 불방은 얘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고 언더코팅하고 유리막은 저한테 구태여 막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신차 검수, 언더코팅, 유리막코팅 지금 하는 차량입니다. 여러분들도 신차를 뽑으실 때는 금액이 한 200, 300 정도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투자한 만큼 차 가격은 그만큼의 값어치를 형성하는 걸 하셔야 됩니다. 뭐 너무 싼 거 찾으시면은 나중에 보상받기도 힘들고요. 그 다음에 AS도 안 해드립니다. 왜? 그거에 맞는 보증서가 없잖아요. 싸구려는 보증서가 나가질 않아요. 썬팅도 마찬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차가 신차를 뽑았을지 아니면 중고차가 됐던 뭐가 됐던 간에 뭐 다시 재시공을 할 때는 생각을 잘 하시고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 바르고 나서 이제 이 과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